닥터콜 두 번이나 받아봤어. 비행기 안에서 닥터콜 받는 거 쉽지 않거든.
오.
의사 타도.
아.
근데 두 번 받아갖고 한 번은 해결해줬고 갔는데 아, 자리로 돌아가셔도 된다고. 내과 교수님이 학회 갔다 오시다 지금 봐주고 계신다고 해가지고 다시 잘, 잘 갔어. <laughs> 잘 특수한 상황이잖아. 술을 먹고 있어도 나가야 되는 게, 술 먹고 내가 나가서 봐줘도 그 비행기 뭐 칠사칠 사백 명 타고 있는데 사백 명 중에 의사 한 명도 없잖아. 그럼 그 사람이 살 수 있는 기회는 술 취한 나한테밖에 없는 거거든. 그럼 내가 봐줘야 돼. 근데 못 나간단 말이야. 무서워서. 무섭게 만들어놨어 세상이 법을. 나가야지. 그 얼마나 소중한 기회인데. 닥터콜은 받자마자 뭐 전 의사가 다 뛰어나가야 돼, 병원에. 저 비행기 타고 있는 거. 그 일 분 일 초로 사람 목숨이 왔다 갔다 할 수 있는데 나밖에 없는데 어떡해.